안녕하십니까. 지비에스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매일 복음 형제자매님들. 자, 아기다리 고기다리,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북톡의 <laughs> 시간이 왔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북톡을 통해서 정말 필요한 진리와 필요한 말씀을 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북은요, 음, 전번에 몇 주 전에 했던 Kierkegaard and Jesus, A through Z, A through Z, Kierkegaard and Jesus 캄보디아 버전이 나왔습니다. 네, 아, 키어크가드의 철학을 녹여서 어, 알파벳 A through Z에 넣, 넣는, 넣어서 키어크가드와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저희가 캄보, 제가 캄보디아 와서 어, 캄보디아 어린아이들이 지금 이게 유치원, 어, 초등학생, 아마 초등학생 정도 쓰면 좋겠는데, 어, 얘네들이 그림책을 읽으면서 모든 삽화와 이것이 다 백인들, 어, 이, 있잖아요. 그래서 캄보디아만을 위한, 캄보디아 아이들만을 위한 어, 이런 책을 좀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A through Z with Kierkegaard and Jesus for Cambodia 라는 책을 어, 썼습니다. 박수. <laughs> 지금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서요. 제가 이 책을 지금 캄보디아 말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세 달 걸린대요. 난 이 왜 짧은 책이 세 달이 걸리는지. 아, 물론 그 캄보디아 어, 속담책, 그건 이제 삼백 페이지니까 캄보디아 속담책하고 요 책하고 요거는 지금 백육십오 페이지거든요. 그래도 사이즈가 작아서 어, 어쨌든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그 한 캄보디아 말로 번역해서 캄보디아 어린아이들에게 주려고 노력합니다. 아, 왜 이것이 중요하냐? 첫 번째, 제가 벌써 말, 말씀드린 것처럼 어린아이들은 이렇게 이렇게 쭉쭉 넘길 때 사진, 삽화, 대상, 배경 이 모든 것이 캄보디아로 나오기 때문에 걔들한테 훨씬 더 어, 와닿죠. 그죠? 그 다음에 A through Z를 쭉 했습니다. A, A는 authenticity, 어, 정직성, 그죠? 근데 아룬의 true self, 그래서 이름 자체를 캄보디아 애들 이름으로 하고 그 이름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찾아서 넣습니다. B는 belief, Bopha's leap of faith, 보파라는 게 아름답다라는 얘기인데 보파의 leap of faith, 그 믿음, C, 찬트라의 significant choice, 결정권. 이 모든 것이 authenticity, belief, choice, 이 모든 것이 키어크가드의 철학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모아서 그 아이들에게 너희들의 문화 cultural context에서는 얼마나 중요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 음, 오늘을 살아라. 그래서 중요한 것은 네가 매일매일 어, 오늘을 살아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힘든 스토리를 어떻게 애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을까? 그죠? 어, 근데 그렇지 않아요. 어, 애들은 정말 어려운 컨셉도 이렇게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어, 어, 제가 죄송합니다. 이거 좀 봐드릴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 Narith, Narith Present Moment 팔십팔 페이지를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Narith라는 애가 있었습니다. 아주 조그만 village에 참 아름다운 rice field가 앞에 있는 곳에서 살았, 살았는데 정말 어린아이가 살았는데 나리스란 이 아- 아이의 이름은 manly and strong, 어른스럽고 아, 힘이 세다. 어, 그래서 그 나리스가 정말 매일매일 기쁨의 삶을 살았는데 나리스 할머니가 나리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Rice, 맛있는 rice cake를 만들어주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삽화를 넣었을 때도 캄보디아 시장에 있는, 근데 예수님이 거기를 방문해서 그 어린아이를 만나주시는 어, 이러한 삽화를 넣어서 정말 캄보디아 시장에 나오는 어린아이 스토리가 몇 개나 있겠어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보고 아, 예수님이 우리 캄보디아 시장에도 오셨네, 이렇게 할 수 있는. 음, 그래서 어, 나리 할머니가 얘에게 아주 맛있는 rice cake 떡을 만들어 주시면서 어, 예수님이라는 분이 있었다. 근데 그 예수님이 내일 일은 걱정하지 마라. 왜? 내일은 내일이 걱정할 것이다. 그래서 네리트가 그런 모든 예수님의 스토리를 너무나 사랑하고 어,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 그 잠자리가 날아가는 그 잠자리가 그, 그 강, 강 위를 skim하는 것을 보면서 언제나 즐겼습니다. 그 할아버지와 그 할아버지는 나리트의 할아버지는 그 동네 어, 장로였는데 그, 그 이장이었어요. 이장. 근데 정말 키어크가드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했습니다. 키어크가드도 뭐라고 가르쳤냐 하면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다.
이, 내일도 아니고 두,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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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도 아니고 어제도 아니고 오늘의 이 moment, 가장 가장 중요한 시간이 moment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가르침을 가지고 네레트라는 애가 어느 날 어, 할아버지랑 마켓을 갔는데 어, 어떤 그 장사하는 아저씨가 basket fruit를 떨어뜨렸어요. 근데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아요. 장사하는 아저씨가 바스켓이 쏟아져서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그리고 자기네들의 바쁜 스케줄에 아무도 돌봐주지 않았어요. 근데 네레트가 기억을 했습니다. 예수님과 키어크가드의 가르침. 그래서 네레트는 서서 그 할아버지의 모든 그 scattered fruit을 담아 주었습니다. 그 할아버지가 아, 어, 손자에게 묻습니다. 너 왜 저 아저씨를 도와줬냐? 그랬더니 네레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Because when he needed help. 지금 이 순간 저분이 필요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방금 이 순간 내가 해야 될 일을 했습니다, 할아버지. 그랬더니 네레트 할아버지가 웃으면서 참 너 잘 배웠구나. <laughs> 어, 네가 정말 인생의 큰 진리를 발견하고 그것을 생활화하는구나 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나레트의 모든 친구들, 이 스토리, 이 이렇게 성실히 살고 순간순간을 열심히 사는 나레트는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이 되고 그 동네에 있는 모든 아이들도 나레트와 친구하며 많은 친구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여기까지 스토리가 끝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 뭐를 썼냐면 teaching points, 가르치는 포인트. 이거는 제가 어, Sunday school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에게 이것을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이제 애들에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죠? 과연 우리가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이제 성경 구절을 써줬습니다. Narrative story emphasizes biblical teaching, present essential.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말씀하시되 Therefore do not worry about tomorrow. 네가 내일 걱정하지 마라. 내일은 내일의 걱정이 올 것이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을 fully 사는 우리 제 모든 것을 어, 이것을 애들에게 가르쳐라. 둘째, acting on compassion by helping the man with fruit. 그러니까 내레처럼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어, 너희들은 형제 우리가 주 안에서 자유함을 얻었으나 자유함을 통해 너의 육을 위해 쓰지 말고 서로 겸손한 마음 사랑으로 서로 섬기라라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 줍시다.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Curious question.
그래서 how can we balance planning for future with living fully in present as narrated? 우리가 지금 현실에 충실하고 사는, 살면서 미래에 대한 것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두 번째 질문. 정말 우리가 매일 이렇게 열심히 충실하게 살 수 있는 좀 실용적인, 어, practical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이런 것이 있을까요? 그리고 거기다 제가 어, 하나님 말씀을 또 넣어서 어, 정답을 줍니다. 우리는 우리는 밸런스 플랜, 우리는 미래에도 계획을 해야죠, 당연. 매일매일 산다는 게 미래 계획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니잖아요. 미래 계획을 어떻게 하느냐. Philippians 사 장 육 절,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우리가 모든 것에 걱정을 하지 말고 모든 상황에 하나님에게 기도와 감사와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려라 라는 말씀. 이 말씀에 의존해서 우리는 정말 현재를 살아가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 또 그렇다면 practical한 것은 뭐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뭐랬어요? New commandment I give you. 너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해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크리스찬 사랑으로 매일매일 살아가면 됩니다. 또 다른 practical approach는 뭐냐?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에 Samariti, Samaritan woman을 Samaritan, good Samaritan, 좋은 Samaritan, 그죠? 선한 사마, 사마리아인을 스토리를 애들에게 얘기해 주면서 너희들도 이렇게 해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뭐 알파벳이 이렇게 많은데, 그죠? 그 중에 하나, now. 그리고 좀 복잡한 걸 제가 일부러 선택했는데, 그러면 좀 쉬운 걸 할까요? 여기서 뭐예요? Authenticity, Anna's, Arun's true self, 십육 절. 그래서 네가 진실되게 사는 것은 나, 나에 대한, 나, 내 스스로에 대한 진실되게 사는 것은 무엇이냐. 그래서 아룬이란 애가 그러는 거예요. 내가 정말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랬는데 어느 날 선교사가 왔다. 그 village market에 와서 선교사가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 줬어. 그리고 아룬이 예수님에 대해 들으면서 아, 정말 이렇게 내 스스로 어, 진실되게 사는 것이 중요하구나를 깨달았어요. 근데 아룬은 또 philosopher named 키르케고르. 그래서 키르케고르의 철학을 또 들었는데 그 철학자가 뭐라 했냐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네가 너가 되는 것이다. <laughs> 이 세상에서 나 다른 사람을 비교해서 뭐 나는 왜 이렇게 키가 안 커? 왜 나는 이렇게 뚱뚱해? 나는 예쁘지 않아? 이렇게 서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 너 네가 가장 아름다워질 수 있는 것은 네가 너가 됐을 때 가장 아름답다. 그래가지고 이 아룬이 어느 날 참 그림을 그렸어요.
그림을 그리는데 아, 내가 정말 아름답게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masterpiece를 그렸어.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어, 창조했고 나도 이렇게 걸작으로 만드셨다. 그래서 painting을 했습니다. 이제 거기까지가 스토리예요. 그런데 여기서 teaching point는 뭐냐? 아룬이 얼마나 자기 자신을 발견했는지가 기뻤는가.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 그죠? 그러면 성경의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십사 절에 하나 주, 제, 내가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니 왜 내가 fearfully and wonderfully made, 내가 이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선생님이 애들에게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너의 은사를 써라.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십삼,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우리 삶 속에 이러한 gift를 주시는데 이 gift를 가지고 네가 써라. 여기에 제가 또 curiosity question, 이제 질문을 하게 합니다. What makes you special? Arun was special because the painting that came from his heart. 아룬은 정말 특별한 아이였어. 왜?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내가 진실된 사랑. 그러니까 나는 가수가 아니야. 난 노래를 못해. 나는 음치야. 이게 아니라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나의 은사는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가수, 가수가 되고 뭐 누가 목사가 되고 뭐 누가 사업가가 되고 아니야. 나의 진실된 삶은, 나의 진실된 자아는 나는 그림 그리는 사람이어서 화가가 되어서 이렇게 했다. 여러분, <laughs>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캄보디아라는 사회가 지금 너무 자본주의에 쩔, 쩔어들고 실용주의, 뭐 미국보다 와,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애들들에게 밥벌이 하라는, 뭐 우리 한국 부모님도 그랬죠. 그죠? 예, 가난한 데서 살아 나온 어, 우리 일세들이 뭐 그냥 뭐 의사 되면 돈 많이 번다, 엔지니어 되면 돈 많이 번다. 그래서 예, 그죠? 어, 정말 삼만 가지의 직업이 있는 미국에서 또 이만 삼천 가지의 직업이 있는 한국에서 그걸 네 가지로 줄여버렸잖아요. 그죠? 의사, 변호사, 엔지니어, 사업. <laughs> 끝내, 끝. 그런 상황에서 제가 캄보디아 아이들에게 네가 마음속에 자꾸 그림을 그리고 싶어? 그림 그림 그려. 그게 네가 하나님이 주신 진실한 너의 authentic self. 그리고 하나님이 받은 은사는 계속해서 써야 되는 거야. 라고 하면서 네가 얼마나 하나님이 special 아인가를 어, 얘기합니다. 그리고 what makes you special? 너가 왜 special하지? 그 다음에 네가 있는 은사를 어떻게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지? 그리고 이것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써서 대답을 썼습니다. 예.
어, 아까 말씀드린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하나님께서는 fearfully and wonderfully 날 두려움과, 사, 두려움과 사랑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 그러면 이 은사를 어떻게 써야 될까? 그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거기 뭐예요? Parable of Talent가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탤런트를 줬는데 이게 탤런트와 탤런트가 똑같아요. 어, 탤런트를 줬는데 그게 어떻게 돼? 열 개, 다섯 개 준 사람은 다섯 개 만들고 세 개 준 사람은 세 개를 만들었어. 근데 하나 준 친구는 갖다 묻었죠. 그러면서 그런 스토리를 해주면서 야, 우리에게 at least 하나의 하나의 은사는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은사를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섬겨야 돼 라고 한다는 거죠. 음. 여기서 그 다음에 leap of faith. 캄보 우리 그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믿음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제가 소렌 키어크가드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소렌 키어크가드는요. 여러분, 죄의 반대가 무엇이죠? 죄의 반대? 어, 의로움? 죄의 반대가 의로움인가? 죄 짓는 사람과의 반대는 죄 안 짓는 사람, sinless, 죄를 안 짓는 거. 근데 하나님 말씀에는 죄의 반대는 믿음인 거예요. 믿음. 왜? 믿음 없이 행하는 모든 것은 죄라 그랬어요. 악이라. 네. 믿음 없이 행하는 모든 것이 sin이기 때문에 sin의 반대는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캄보디아 애들들이 신학교 어, 벌써부터 안 오죠. 왜? 그냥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네들을 채워주시고 먹여주시고 도와주시고 그걸 책임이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어, 너무나 많은 목사들이 가난하게 살고, 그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어. 그러나 이 믿음은 뭐냐? Leap of faith. 점프한다는 거예요. 점프. 그죠? 그래서 어느 날 보파, 보파라는 게 플라워, 아름답다. 크메, 캄보디아 말로 플라워라는 뜻인데, 그래서 우리 그 보파 패밀리는 아주 아름다운 silk scarf를 만들었어요. Color, sunrise, and then 너무나 좋았어요. 근데 어느 날 어떤 보파가 선교사한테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뭐라고 그랬냐면 그 네가 겨자씨 같은 믿음이 있어도 이것이 큰 나무를 이룬다. 그리고 그날 밤에 보파가 키어크가드라는 사람이 leap of faith라는 거에 대해서 꿈에 나타나서 말해준 거예요. 그래서 야, 근데 보파가 그날부터 아 정말 음, 뭐를 깨달았느냐? 그 실크, 실크는 웜에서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실크의 butterfly 되고 이 모든 것을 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동네 애들에게 그의 믿음을 전했다. 뭐 이런 스토리. 또 초이스에 대한 스토리. Dara's dedication, 헌신에 대한, 다라가 어린아이지만 헌신, 다른 사람을 돕고 이러는 것에 정말 얼마나 어, 쓰임을 받았는가. 아, 이게 칼라로 나오면 너무 좋은데요. 이 책을 칼라로 찍으려고 그랬더니 전체 안에 칼라를 찍었더니 십육 불을 달라고 그래서 아휴, 그건 안 되지. 지금 제가 이거를 많이 찍어서 지금 퍼트려야 되는데 이거 하나 찍는데도 지금 이 불 삼십 전인가? 이 불인가? 요건 짧아서 얇아서 이 불인가? 뭐 안 되지만 그래도 천 개 하면 이천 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찍어서 많이 어, 좀 퍼뜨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기다리는 게 요거하고 어, 말씀드린 그 어, 속담, 속담책 삼백 페이지짜리 그 두 개 지금 번역하는 데만 지금 천칠백 불, 거의 천팔백 불 들고 이걸 이제 다 에디팅한 다음에 찍어야겠죠. 찍어서 그래도 몇천 권 찍어서 어, 선교사님들 또 목회자들 해서 저희들 꿈은 그 속담책은 이걸 가지고 속담 클럽, 그죠? 캄보디아 속담 클럽 같은 걸 만들어서 가정가정마다 다니면서 그곳에 있는 어른들에게 예수를 증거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는 또 자, Fast Path of Faith. 그래서 Far라는 애가 어떻게 주님을 쫓고 주님을 섬겼는가. 그래서 정말 예수님을 만난 애들은 어떻게 다른가. 그 다음에 Jita's Grace. 그래서 여기서 어, 여기에 연꽃이 이들의 그 심볼이거든요. 우리 불교 측에서 그 진흙탕에서 연꽃이 나와서 아름다움을 한다. 그래서 음, 거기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삽화에는 제가 이 삽화를 어, 챗 지피티로 그리는데 그 그림 그림마다 예수, 예수님을 넣어주세요. 그랬더니 어, 네, 제가 계속해서 예수님이 그 파란 눈에 blonde가 아닙니다. 어, 해서 계속 바꾸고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그냥 예수님 그려주세요 하면 그 이천 년 동안 계속 예수를 파란 눈에 blonde로 그렸기 때문에 그걸 자꾸 그려요. 그래서 예수님이 왜 파란 눈에 blonde야? 아시안인데, 어, 아시안인데, 그죠? 머리도 다크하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또 누가 있냐? 여기 보면 Joy, Jaya's Joyful Discoveries. 그래서 이 자야는 집에 살았는데 자야가 예수님을 만나. 그래가지고 예수님과 같이 길을 걸으면서 너무나 예수 안에서 joy를 찾는다. 여러분, joy의 줄임말이, 아, joy의 acronym이 뭐죠? Jesus, others and you. 그죠? J가 Jesus, O가 others, Y가 you. 그래서 진정한 희락, 진정한 joy는 뭐야? 예수님을 먼저, 그 다음에 다른 사람, 그 다음에 나. 그런 오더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 이 얘는 어느 날 그 닫혀 있는 새를 그 닫혀 있는 새를 했어. 그래가지고 어 그 새를 잘 감, 닫혀 있는 잘 키워가지고 날려보냈더니 너무나 그 어, 기쁨을 얻었고 그 스토리가 동네에 퍼져가지고 와, 애들한테 사랑받고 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teaching point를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물어봅니다. 음? 성경에는 우리가 어떻게 이 joy, 희락을 찾으라 그랬느냐. 그러면서 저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통해서 정, 정답을 주죠. 뭐라고 했어요? Rejoice in the Lord always. I will say again, rejoice. 기뻐하라. 내가 말하노니 항상 기뻐하라. 그래서 예수 안에서 언제나 기뻐하는 것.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acts of kindness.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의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하고 섬겼을 때 이것이 우리의 개인적인 joy가 되는가. 여기에서 잠언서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으로 Anxiety weighs down the heart, but kind words cheers up. 우리가 기쁨으로 친구들에게 말할 땐 그것은 많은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한다. 그러면서 음, Galatians 오 장 이십일 절도 joy는 성령의 spirit, 그죠? Love, joy, peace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주시는 은사의 하나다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전체적인 책을 그렇게 썼고요. 저는 이 책이 우리 이 책이 제대로 써지려면 이제 교사 훈련을 해야겠죠. 근데 제가 지금 캄보디아에서 가르치고 있는 캄보디아 장로 신학교에 어린아이들 Sunday school 또 kindergarten, 왜냐하면 지금 캄보디아에 한국 선교사님 오셔서 교회를 많이 개척하시고요. 어, kindergarten, 그러니까 유치원도 많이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유치원 선생을 발굴해서 지금 우리 깜장신에서 bachelor degree를 줘가지고 훈련시켜서 교회로 돌려보내고 있거든요. 근데 그, 그런 선생님들한테 제가 이것을 가르치고, 뭐 제가 가르칠 필요도 없죠. 카마이로 되면 스스로 읽어가지고 훈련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책을 정말로 간단하게 써서 이 책은 제가 어, 그 키어크가르드의 철학, 그 강의 내용 이런 걸 다 넣어놓고 챗지피티랑 같이 작업을 했거든요. 챗지피티랑 작업을 하면서 더 심플하게 이, 이 단어는 빼고 이런 단어 뭐 해가지고 썼습니다. 그래서 어, 제 기도 제목은 음, 이 책들이 정말 어린아이들이 읽어서 지금에는 지금까지는 너무나 많은 그 복음의 그 내용이 기복신앙이었어요. 기복신앙. 예수 믿으면 잘 되고 다 뱉어지고 다, 다 성공하고 그런 기복신앙이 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에 남침례교단이 기복신앙은 이단이다라고 어, 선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침례교 출신이고 그 사실은 기복신앙은 더 이상 가르치면 안 됩니다. 기복신앙을 가르친다면 내가 문선명이를 가르친다라고 생각. 왜? 문선명이도 이단이고 이젠 기복신앙도 이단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조심, 두렵고 떨림으로 다시 한번 복음으로 모판을 바꿔야겠다. 예, 어떻게 바꾸죠? <laughs> 지금 벌써 예, 나이 든 사람들은요, 그냥 그 거기서 조금 더 그냥 더 열심히 주를 믿고 하게 하고 진짜 변화된 삶을 이 나라가 변화되려면 예, 어린아이부터 초등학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그런 아이들을 예수를 만나게 하는, 그죠? 여러분, Coram Deo가 뭐야? Coram Deo가 라틴어로 Coram Deo가 in God's presence, 하나님 앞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예, 이 어린아이 하나하나가 이렇게 Coram Deo, 하나님 앞에 서서 주님을 만나고 그 다음에 정말 이 실존주의, 키어크가드의 철학 A through Z. 와, 첫째 authenticity, 진정한 self. B, belief, 믿음, leap of faith. C, choice, 결정하는 거야. D, devotion, 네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거야. Existence, 너는 너의 삶을 실존적 살아가야 돼. Faith, 믿음. Grace, 은혜. Hope, 희망. Individuality, 네가 다른 사람이랑 같이 공존하지만 궁극적으로 신앙은 혼자 믿는 거야. 홀로 믿는 거야. 네 아버지가 장로라, 네 아버지가 목사라, 네 엄마가 목사라, 네가 구원 못 받는 거야. 너는 모든 구원, 하나님의 만남은 이렇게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걸 절대자라고 그러는데, 네, 한 사람. Joy, 아까 읽어드렸죠. Kindness, 우리가 친절하고, love, 사랑이고, 정말 믿음은 어느 부분들은 이해 못해도 돼. Mystery, 그 다음에 narrate 읽어줬죠. Now, 지금. 그 다음에 O, others, 다른 사람들. P, purpose.
Q, quest. 예, 정말 믿음 있는 자들은 이렇게 하나님이 시키면 선교도 나가고 그러는 거야. Quest, responsibility. 믿음 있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책임질 수 있어야지. Spirituality, 영성이 있어야지. Trust, 믿음이 있고 네가 든든하게 다른 사람의 믿음을 얻을 수 있어야지. Understanding, 공부 열심히 해서 어, 많은 깨달음도 있어야지. Vision, 우리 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이 있는 거야. Wisdom, 지혜, 지혜가 있는 거야. Existence, 어, 우리는 존재한다, 실존이다. Yearning, 열심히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된다. Zeal, 그래가지고 zealous life, 네가 열심히 살아야 된다. 그래서 A, B, C, D, E, F, G 해가지고 다 이름을 했는데 Zeal, Z, Z다, Z라고 하죠. Zeal에는 캄보디아 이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우리 센터에 일하고 일하는 씨포라는 이름. 그래서 내가 씨포, 그래서 씨포's Zealous Life 그래가지고 그 자매 스토리를 만들어서 이번에 책자 나왔을 때 야, 씨포, 니, 네가 여기 스토리가 여기 나와 그랬더니 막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씨포는 어릴 때부터 너무 유쾌하고 발랄하고 열심히 했어. 근데 그 씨포가 예수를 만났어. 예수님의 teaching 그리고 그 그의 uncle이 어, 그 교수 uncle이 철학자인 키어크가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키어크가드가 뭐라 했냐면 인생은 passion, passion, 열정적으로 살아야 된다 했어요. 그래서 이 씨포가 주님을 사랑하는 열정적인 딸이 됐다라는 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할렐루야. 재밌죠? 자, 다음 북톡에 뵙겠습니다.